신사숙녀와는 거리가 먼 여러분 모두들 반갑다. 오늘은 잼민이가 가장 좋아하는 게임 일 순위 로블록스에 대해서 알아보겠다. 먼저 로블록스는 왜 인기가 많은지는 모르겠으나 수많은 잼민이들이 진심으로 즐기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. 여기까지면 딱히 문제가 없지만 진짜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이다. 잼민이들이 서로 재밌게 놀다 서버에서 시비가 걸리면 무조건 나이부터 물어보는데 이거 하나만으로 정말 어질어질하다. 근데 여기서 더 어질어질한 것은 나이를 무조건 중학생 또는 고등학생으로 말한다. 아니 제발 화난다고 무거워서 들지 못할 야구 빠따는 집어넣고 생각해봐라. 과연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이 게임을 정말 재밌다라고 생각할까? 만약에 중학생 고등학생이 진심으로 하고 있다라고 믿으면 너는 어우 진짜다. 그리고 중간중간에 맞춤법 틀리는 게 잼민 포인트다. 근데 내가 잼민이에게 물어보겠다. 정말 무한 반복하는 게임이 재밌냐? 아니 진짜 궁금해서 물어본 거다. 혹시 찔리냐? 그리고 이 잼민이들은 수틀리면 바로 패드립 받고 무지성으로 신고하기 버튼을 자신의 발작 버튼 누르듯이 무한 연타를 날리는데 내가 해결 방법을 알려주겠다. 그건 바로 외국인인 척 영어로 대화하는 거다. 그러면 상대는 킹받아서 탈주할 거다. 사실 진짜 문제는 더 많지만 여기서 더하면 잼민이들의 무지성 딜교로 일 초에 한 번씩 털리는 기적의 댓글 때문에 나는 이만 여기서 마무리하겠다. 시청해줘서 고맙다.